동남아의 숨은 보석 라오스. 자연의 품 안에서 여유롭게 골프를 즐길 수 있는 그곳. 지금부터 라오스 골프 여행 함께 떠나보시죠. 라오스는 흔히 배낭여행자의 천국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골프 마니아들에게도 더없이 매력적인 여행지입니다. 수려한 자연과 조용한 분위기, 그리고 저렴한 비용까지 시끄러운 도시를 벗어나 숲과 강, 구름 사이에서 즐기는 라운딩은 그 자체로 힐링이죠. 가장 대표적인 코스는 수도 비엔티안의 롱비엔 골프클럽. 국제 기준의 27홀 챔피언십 코스로 관리 상태가 훌륭하고 한쪽엔 전통 라오스의 건축미, 다른 한쪽엔 현대적인 시설이 어우러져 이국적이면서도 편안한 골프 경험을 선사하죠. 그리고 루앙프라방 근교에는 자연경관을 그대로 살린 로컬 골프장도 있어 조용하고 여유로운 분위기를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골프 외에도 즐길 거리가 다양합니다. 천천히 흐르는 메콩강 위 선셋 크루즈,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도시를 산책하며 마주치는 불교 사원들, 그리고 맥주 한 잔과 함께하는 라오스 전통 마사지까지. 몸도 마음도 가볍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순간은 정말 특별하죠. 라오스 골프 여행의 진짜 매력은 라운딩이 끝나고 나서부터 시작됩니다. 비엔티안 시내엔 현지인과 관광객이 어우러지는 분위기 좋은 루프탑 바, 클럽, 마사지 숍이 다양하게 있고요. 현지 맥주 라오비어 한 잔에 라오스 전통 안주를 곁들이면 그날의 피로가 싹 풀립니다. 또한 가격이 참 착합니다. 마사지 1시간에 10,000원도 안 하고 맛집은 대부분 현지인 물가, 밤엔 메콩강을 따라 이어지는 야시장 산책까지 정적인 듯하지만 은근히 활기찬 이 밤, 라오스의 매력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조용하면서도 은근히 색다른 즐거움이 가득한 나라, 여기가 바로 라오스예요. 라운딩 끝나고 유흥까지 라오스 골프의 모든 것! 1박 2일 20만 원대 라오스 골프 가성비 실화, 메콩강 야경과 골프 스윙, 이 조합 미쳤다. 태국보다 싸고 한적한 라오스 골프 여행. 가격 부담 없이 즐기는 고품격 골프 라운딩, 그리고 여행 그 자체가 힐링인 나라, 라오스. 이번 휴가는 라오스로 골프 여행 어떠세요? 지금 바로 예약하고 진짜 쉼을 만나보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우리 골퍼들의 매너죠. 새로 오픈된 풀빌라 골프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더보기 링크란이나 댓글에 링크 걸어둘게요. 이때까지 골프 여행 어떠셨나요? 이제 스타골프와 함께 슬기로운 골프 생활하시죠.